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노팅엄과 맨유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1부 13위의 노팅엄입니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지리멸렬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강등 1순위로 꼽히던 팀이었으나 점차 조직력이 나아지면서 상당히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전으로 나서는 핸더슨은 원 소속팀이 맨유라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필드 플레이들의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상당히 중요할 전망인데 다행히 최근에는 중원의 숫자를 많이 배치하면서 공간을 최대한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점 억제 능력은 상당히 나아졌습니다. 아직 맨유가 새로운 공격수와 기존 자원들의 합이 100%인 상황은 아니고 백업 선수들의 폼도 주전에 버금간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실점 억제 능력을 어느 정도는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맨유와의 전력 차이를 감안하면 노팅엄의 주요 플랜은 역습이 될 전망입니다. 다만 풀피스로 나올 것이 유력한 카세미로의 존재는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하위 전력의 팀을 상대로는 개인의 능력만으로 역습을 모두 차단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기 때문이죠. 원정이었다고는 하나 이미 리그에서 0대3으로 대패하면서 전력 차이를 메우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결정자는 코야테, 비안코네, 니아카테, 리차즈, 아위니, 핸더슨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1부 4위의 맨유입니다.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명승부 끝에 2대3으로 석패했고 1위 팀과의 원정 경기에서 추가 시간골로 아쉽게 패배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하고 카세미로가 결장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선방한 편입니다. 다음 경기가 하부리그 팀인 레딩과의 경기고 아스날과의 패배 후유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이번 경기에서 전력을 다해야 할 이유는 분명한 상태입니다. 때문에 로테이션 이슈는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르호스트와 기존 자원들의 합도 꾸준히 맞추어야 하는 과제도 있는 상황이 있어 공격진의 구성도 주전들이 대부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적인 기조를 유지하기 위해 라인을 높이면서 수비적인 리스크는 다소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카세미로가 개인의 퍼포먼스로 상대의 압박 찬스를 모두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보이는 등 하위 전력을 상대로 했을 때의 안정감과 역습 리스크는 크지 않다고 평가하는 편이 낮습니다. 원정에서 20실점으로 실점 억제 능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이 변수이긴 하나 대량 실점을 허용한 경기는 카세미로가 없는 경기였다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결정자는 마샬, 튀앙제브, 달로트, 반더비크, 산초 선수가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맨유가 다음 일정이 비교적 수월한 레딩이라 주전들의 출전 빈도가 꽤 높을 전망입니다. 카세미로가 하위 전력의 역습을 개인의 폼만으로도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었고 이 덕분에 맨유가 마음 놓고 라인을 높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미 리그에서 노팅엄을 3대0으로 가볍게 이긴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맨유가 노팅엄 상대로 좋은 기억도 있는 상황입니다. 맨유 승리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pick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